안녕하세요. 장단엽성 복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산반복륜입니다. 정확하게 따지면은 올 신화도 작년 가을에 이제 눈이 달렸다가 올 봄에 컸는데 많이 자랐습니다. 모주는 한 12cm에 0.7cm 정도 되고, 신화는 8, 9cm에 0.7cm 정도 되는 아주 건강하게 그렇게 올라왔습니다. 이 난초는 복색한데 자료 사진이 없네요. 어제 분명히 찍어 놨었는데 제가 꽃을 피웠던 난인데 자료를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서 그냥 뭐 복륜으로 올립니다. 장단엽성 복륜. 엽성이 상당히 좋습니다. 청대비도 좋고 꽃 사진이 있었으면 뭐 좋았을 텐데, 제가 볼 때는 하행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이 되고, 복륜 복색이니까 보기도 괜찮았습니다. 아무튼 뭐 꽃은 꽃이고 뭐 꽃 사진이 없는 관계로 일단 산반 복륜 값으로 판매할 생각입니다. 한번 키워볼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. 예전에는 이런 게 상당히 인기가 있었는데 요즘은 복륜 복색 인기가 많이 떨어졌습니다. 원인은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 이제 선호도들이 자꾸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복색화가 또 아주 인기 있는 시절이 있었고, 요즘은 또 다른 품종으로 이제 입변 개체로 좀 단엽 개체라든지 입변이나 단엽 같은데 무늬 들은 거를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니까, 예전에는 뭐 단엽 중투 뭐 이런 게 잘 많이 없었습니다. 그런 난들이 개발이 안 됐는데 요즘에는 뭐 어찌 그리 단엽 복륜도 많고 단엽 중투가 많은지 조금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복륜은 지금 아직까지도 뭐 단엽 복륜 하면은 신라 그 정도로만 뭐 떠오르는데, 앞으로 복륜 개체도 좀 좋은 그런 난으로 개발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단엽 복륜도 좀 여러 종류의 형태가 나와야 되는데 딱 신라 하나 갖고만 하니까 복륜이 인기가 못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복색도 나오고 복색 도화도 나오고 단엽 복륜이 여러 형태로 그래 나와야 복륜도 좀 인기가 있을 건데, 그런 날을 기대해 보면서 또 복륜도 키워볼 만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